오늘 읽은 삼십삼 절 말씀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전절인 삼십이 절에 보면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미루어 짐작했을 때 이것은 아마 곧 앞, 곧 앞에 예수님께서 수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 죽으시게 될 때 제자들이 두려워서 흩어지게 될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또한 조금 더 시간을 길게 두고 보면 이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또 로마에 또 교회가 세워졌을 때 또 그 교회에 있었던 박해와 핍박으로 인하여 성도들이, 제자들이 흩어졌던 것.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자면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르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 들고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닥칠 환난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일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세상으로부터 그들이 당할 환난이 분명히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인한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가 세상에 발을 담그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제자들이 당할 환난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지만 이와 동시에 우리 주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너희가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환난을 당하는데 어떻게 평안을 누릴 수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메시지가 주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 너희의 힘으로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예수님과 연합하기만 하면 예수님의 승리가 너희의 승리가 될 것이다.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너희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님 안에서의 평강을 누릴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은 우리가 묵상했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으로 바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포도나무 비유 말씀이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예수님과 연합하고 예수님을 떠나서 연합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아무 일도 할 수 없지만, 반대로 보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예수님과 연합하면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 때문에 환난을 당하지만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때문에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역설적으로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묵상하고 살펴보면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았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핍박과 고난과 환난을 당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요셉은 형제들에게 팔려가서 홀로 외로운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모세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했습니다. 다윗도 왕위로 즉위하기 전에 광야 생활을 십여 년 동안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구약시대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다는 이유 때문에 핍박당하고 생명을 잃게 되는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이 대부분 순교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역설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환난 속에서 세상을 살아갔지만 그들만큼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 속에서 살았던 인물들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칭호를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친구라는 칭호를 받았죠. 요셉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친밀하여 대면하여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인물입니다. 구약시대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심령이 통하게 되죠. 하나님의 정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를 수많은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고백을 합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만큼 환난을 당했지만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히 연합하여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 속에서 살았던 인물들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살펴보는 것은 성도들이 반드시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만 하면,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관건은 우리가 얼마나 극심한 환난 속에서 살아가느냐, 우리의 환경과 상황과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 친밀히 거하고 있는가, 이것이 성도의 주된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많은 성도들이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주로 어떻게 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문제는 그대로이지만, 우리가 여전히 환난을 당하고 있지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로 기도 응답을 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대가 참 악합니다. 바람 잘 날 없는 시대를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이 부유해졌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우리가 기도로 주님과 연합하기만 하면 세상이 알 수 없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가 누리는 역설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을 주님 앞에 아뢰고 주님과 연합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또 다른 중요한 방편이 있습니다. 바로 요한 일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있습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 예수님과 연합한다 그러면 신비적인 것처럼 보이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사랑하고요, 말씀이 여러분 안에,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면요, 그것이 주님과 연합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이기려고 발버둥 치고요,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려고 죄를 짓지 않아야지, 내가 승리해야지라고 하는 것보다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면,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면 자연스럽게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과 주님과 연합하게 되면요, 그 주님께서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연초부터, 연초부터 기억하라, 돌이키라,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주제로 밑거름 기도회를 쭉 달려왔지 않습니까? 사순절 밑거름 기도회를 하고 각 교구마다 성경 필사를 하시고 통독을 하시면서 어떻게든 이 코로나 블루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나아오고 있는 우리 충현의 모든 식구들, 이런 것을 경험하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고 기도에 집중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니까 자연스럽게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되는 거죠. 예전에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내게 중독을 줬던 그 문제를 내가 뛰어넘고 있는 것을 발견하는 성도분들이 이 자리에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곧 있어, 곧 한 주만 있으면 또 무엇이 있습니까? 고난주간 특별 말씀 예, 기도회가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밑거름 기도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연합함으로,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시고 세상이 알 수 없는 놀라운 평강을 누리시는, 그리하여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